네, 안녕하세요. 김선영 요리TV입니다. 오늘 만들 요리는요, 떡갈비예요. 떡갈비는 원래 갈비살로 만드는 건데 비싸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다진 소고기로 만들 건데요. 오늘 저는 다진 소고기 100g 한 근 레시피로 제가 옆에다가 알려드릴게요. 만드는 방법은 똑같아요. 네, 그리고 저는 오늘 그냥 소고기만 있어서 소고기만 넣는데 사실은 돼지고기랑 같이 섞어서 넣는 게 더 좋습니다. 돼지고기 한 200g에 소고기 400g 이 정도 넣어주게 되면은 돼지고기의 지방성분 때문에 떡갈비가 훨씬 더 부드러운 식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시작하도록 할게요. 부터 만들어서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간장 양념 들어갈게요. 예, 간장 양념, 간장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간장 들어가는데 설탕 약간만. 네, 자, 설탕 들어가고요. 고기니까 당연히 이제 마늘 넉넉하게 넣어줄게요. 마늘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약간 윤기나라고 물엿도 넣어주도록 할게요. 예, 물엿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고기 들어가서 맛술도 약간만 넣어줄게요. 예, 맛술. 그런 다음에 여기에 아까 마늘 넣었잖아요. 다진 파 들어가는데 사실 저는 조리할 때, 요리할 때, 양념할 때 파 다지는 거 진짜 귀찮아요. 마늘은 다져놓은 거 있는데 그럴 때는 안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예. 자, 이렇게 다진 파. 마늘이 한 큰술이면 다진 파는 2배, 더블로 넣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여기에 참기름하고 후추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 찹쌀가루예요. 찹쌀가루인데 찹쌀가루가 들어가야지만 다진 고기가 잘 이렇게 뭉쳐지거든요. 근데 만약에 찹쌀가루 없다, 그럴 수 있어요. 자, 그럴 때는 전분이나 밀가루 약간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자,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오늘 이게 떡갈비의 양념장인 거예요. 양념장 이렇게 만들고 시작하면 편하죠. 네, 자, 그러면은 요거는 옆으로 제가 네, 놓고요. 핏물을 빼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고기를 핏물을 좀 빼도록 할게요. 고기에 있어서 누린내는, 핏물은 누린내죠. 그러니까 핏물을 좀 잘 제거해 주셔야지만 누린내가 덜 나니까 다가 이렇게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는 손으로 이렇게 치대주면 되는데 너무 많이 치대주면은 약간 씹는 맛이 좀 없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적당히 치대 주셔야 되는데 한 몇 번 정도 적당히 치대주면 좋아요. 그냥 한 20번 정도만? 네, 그렇게 치대주면 좋아요. 고요. 예, 덜어내고 손에 이렇게 들어올 양만큼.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치대줍니다. 좀 돼요. 네, 자, 이렇게 해서 20번씩 쳐댔는데요. 이거를 제가 중량을 똑같이 저울에 재지 않아도 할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 집에 국자 같은 거를 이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하면은 계속 크기가 요 정도 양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뭐 동그랗게도 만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직사각형으로 만들 수가 있는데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런 다음에 이거 보통 우리가 숯불에다가 이렇게 석쇠 굽잖아요. 근데 집에 석쇠도 없고 숯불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석쇠 구운 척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바로 이게 젓가락인데요. 젓가락 이렇게 평평한 면 말고 이렇게 납작한 세로면 있잖아요. 그걸로 이렇게 모양을 내주는 거예요. 보세요. 이렇게 조금 심하다 싶게 이렇게. 그래야지만 구우면서 고기가 부풀어요. 그래야지만 이렇게 부풀어도 요 모양이 살짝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심하다 싶게끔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모양을 내주도록 할게요. 후라이팬에 굽는데 타지 않게 굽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뭐냐면 집에 이렇게 무 있으면은 무를 갖다가 감자 깎는 칼로 이렇게 썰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썰리죠. 이렇게. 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썰린 요 무를요, 후라이팬에다가 깔고 구우면은 고기가 덜 타겠죠. 한번 구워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기름 좀 칠할게요. 네, 기름 이렇게 칠하고요. 이렇게 구워진 면에다가 네, 겹치도록 이렇게 하고, 뚜껑이 있으면 뚜껑을 덮어주시면 아무래도 오븐 효과가 있어서 잘 익겠죠. 그래서 뚜껑이 있으면 뚜껑을 덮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잘 구워지고 있는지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와, 여러분, 이 밑에 무 타고 있는 거 보이시죠? 만약에 지금 기름이 고기에서 기름도 나오고 맨 처음에 칠했던 기름도 있잖아요. 그랬을 때 요거 물이에요. 이렇게 물을 약간 넣어주면은 더 타지도 않으면서 그 물이 끓으면서 오븐 효과까지 있어서 안에까지 고기가 좀 더 잘 익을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굽고 나서, 자, 이제 이 무는 할 소임을 다 했으니까 걷어내주세요. 네, 색깔이 아주 좋네요. 네, 좋아요, 좋아요. 네, 자, 제가 볼 때는 거의 다 익었어요.
이 방법은 제가 만물상에서 황태구이 할 때도 했던 방법이에요. 양념에 황태 양념된 거 구우려면은 고추장 양념 때문에 타잖아요. 그때도 이렇게 물을 넣어서 굽게 되면은 안 타고 구울 수가 있거든요. 꺼내도록 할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어디를 찔러 보면 되냐면 가운데를 찔러 보셔야 돼요. 가장자리보다도 가운데를 이렇게 찔러 보세요. 찔러서 이렇게 젓가락을 빼고요. 고개를 이렇게 눌러 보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기름이 나오죠. 예, 이게 육즙인데 너무너무 맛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익은 거예요. 왜냐하면 핏물이 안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찔렀는데 여기서 핏물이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좀 더 구워 주셔야 돼요. 네, 자, 완성 그릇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네, 자, 이렇게. 네, 자, 오늘 고급 요리로 알려진 떡갈비 만들어 봤는데요. 어때요? 영상 보니까 만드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죠. 또 굽는 것도 제가 오늘 이렇게 무, 감자 깎는 필러로 깎아서 하는 팁 알려드렸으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기. 자, 남은 거는 이렇게 뒀다가 또 구워 드시면 되니까 이렇게 활용해 보시고요. 자, 오늘 고급 한정식에서 먹는 그 맛 모양 그대로 드실 수 있는 떡갈비 완성입니다.